안녕하세요. 건강에 관한 이야기 하나하나 풀어보는 정이안의 건강톡톡 한의사 정이안입니다. 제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먹으면 좋은 제철 음식 한 달에 한 번씩 소개하고 있는 거 아시죠? 저 오늘은 팔월에 꼭 먹어야 되는 제철 음식 애호박과 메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제철 음식은 그 음식이 다른 어느 때보다 맛이 좋은 때에 섭취할 수 있는 음식이어서 영양적인 면에서도 효능적인 면에서도 가장 좋은 타이밍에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할 수 있는 최고의 음식입니다. 자, 애호박과 메밀 이야기 시작합니다. 자, 애호박은요, 여름이 제맛입니다. 여름철 이 뙤약볕 아래에서도 말라 죽지 않는 그 강인한 생명력을 자랑하는 이 애호박, 더위를 이기는 대표적인 채소입니다. 가격도 저렴하고요, 맛도 좋아서 우리 밥상 위에 자주 올라오는 메뉴이기도 하고요. 어, 이 애호박은 더위를 이기는 대표적인 음식으로 각종 비타민과 섬유질 또 미네랄 같은 이런 성분들이 풍부한 아주 여름철 제철 음식입니다. 한방에서는 이 호박을 남과, 또 호박씨는 남과인이라는 이름으로 약재로 사용했어요. 호박은 허약한 소화기능을 따뜻하게 보하고 영양을 보충하고 기운을 나게 한다고 봤는데요. 이 호박에는 비타민 A, 비타민 비 투, 비타민 C가 듬뿍 들어있어서 이 호박을 먹으면 따로 비타민 안 챙겨 먹어도 됩니다. 이 애호박은요, 또 다른 호박에 비해서 소화 흡수가 아주 잘 돼서 소화력이 약한 환자나 아이들이 먹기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병후의 회복식이나 유아식으로 자주 사용되고 있죠. 이 애호박은 카로틴 성분이 많아서 위 점막을 보호하는 기능이 있어서 속이 아플 때 먹으면 속을 달랠 수 있는 식품입니다. 그리고 이 호박은 종류에 관계없이 저칼로리 식품이거든요. 쌀 열량의 십분의 일밖에 안 돼요. 그리고 풍부한 섬유소, 그리고 비타민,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서 이뇨작용도 좋고 몸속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도록 돕기 때문에 다이어트 할 때 활용하면 아주 좋습니다. 이 외에도 이 애호박은 노화 방지에 효과가 있는데요. 비타민 E와 항산화 물질인 카로티노이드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특히 이 호박의 카로티노이드 성분은요, 베타카로틴, 루테인, 크산토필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이 베타카로틴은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요. 루테인은 눈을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두뇌 발달을 돕는 레시틴 성분도 많아서 어린아이들에게도 좋은 영양식품입니다. 쌀과 애호박 으깨가지고 죽을 끓이면 이유식으로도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이 호박은 남성에게도 더없이 좋은 식품인데요. 이 호박 속에 셀레늄 성분이 정자의 생산력과 활동력을 증가시킵니다. 이 호박씨 기름 속의 스테롤은요, 전립선을 튼튼하게 해줘서 초기 전립선 비대증에 효과가 있습니다. 애호박을 콩기름, 참기름, 들기름 이런 식물성 기름에 살짝 볶거나 곁들여 먹으면 맛도 더 좋아지고요. 또 호박의 베타카로틴 흡수가 더 좋아져서 아주 좋은 궁합입니다. 또 이 애호박과 새우젓도 궁합이 아주 좋은데요. 이 새우젓을 넣고 호박을 조리하면 호박이 물러지지 않고 뭉그러지지 않습니다. 자, 여름엔 정말 메밀이죠. 이 메밀은요, 그 성질이 차가워서 우리 속에 있는 열을 식혀줍니다. 본초강목에는 이 메밀이 성질이 차고 단맛이 있어서 여름철에 더위를 식혀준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름철 더울 때 이 냉메밀국수 한 그릇 먹고 나면 속이 시원해지잖아요. 이 메밀은 서늘하고 높은 지대에서 자란 것이 질과 맛이 좋은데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함경도와 강원도 메밀이 유명합니다. 메밀은 단백질의 왕이라고 불리는 두부보다 단백질 함량이 많습니다. 이 메밀 가루의 주성분은 칠십 퍼센트가 녹말인데요. 또 십 퍼센트가 단백질입니다. 이 정도면 식물에서 얻을 수 있는 단백질 중 최고 함량입니다. 그리고 식물에서 얻기 힘든 아미노산인 라이신이 풍부하게 들어있고요. 이 외에도 트레오닌, 트립토판 같은 필수 아미노산이 많습니다. 또 이 메밀에는 효소가 많거든요. 그래서 소화제 역할을 합니다. 동의보감에는요, 이 메밀이 소화를 촉진해서 일 년 동안 쌓인 체기도 내려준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옛날에는 이 삼복더위에 음식 먹고 체했을 때 소화제로 이 메밀을 사용했는데요. 수육이나 족발, 갈비 같은 거 먹고 난 다음에 냉면 먹는 것도 메밀이 소화를 돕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메밀은 정장작용도 합니다. 복통, 설사를 멎게 하고요. 오장 안에 있는 노폐물을 체외로 배출해줍니다. 메밀에는 모세혈관을 보강시켜주는 루틴이라는 비타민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요. 이 모세혈관의 출혈을 방지해주고 고혈압도 예방해주고요. 치료에도 효과가 있습니다. 이 루틴 성분은 메밀을 삶을 때 물속으로 많이 빠져나옵니다. 그래서 이 메밀국수 삶은 물요, 버리지 말고 국수 국물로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메밀은 열량이 적어서 다이어트하는 사람에게 적합합니다. 보통 우리가 한 끼 식사가 칠백에서 팔백 킬로칼로리인데요. 이 메밀국수는 삼백 킬로칼로리밖에 안 되니까 다이어트에 좋죠. 그리고 또 메밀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거든요. 그리고 혈당도 조절해주는 효-, 효능이 있습니다. 메밀은 속이 좀 냉해서 평소에 설사가 잦은 사람, 또 혈압이 낮거나 얼굴이 비교적 좀 창백한 체질의 사람한테는 속을 더 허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메밀가루 껍질에는요, 살리실아민과 벤질아민이라는 사람한테는 조금 유해한 성분이 들어있는데요. 이 성분을 없애주는 것이 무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메밀국수 먹을 때 이렇게 무를 함께 먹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.
자, 오늘은 부교감 활성을 위한 팔월 제철 음식 애호박과 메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오늘 영상이 여러분과 가족분들의 건강 관리하시는 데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정이안의 건강톡톡, 다음 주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성이 건강해지면 가정이 행복합니다. 여성이 행복한 세상, 건강한 사회가 될 것입니다. 소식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기 버튼 꾹 하고 눌러주세요.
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정이안이었습니다.